자, 그러고 나면 빠른 사람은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다음 날도 연락이 오는 사람도 있고, 조금 비방이 조금 더 뜨뜨미지근하게 좀 늦게 오는 사람은 보통 한 달, 그 다음에 뭐 대체적으로 일주일에서 보름 안에는 연락이 왔다 그러더라고. 단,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에 있는 설연화별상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선생님, 이제 봄이잖아요.
네.
혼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휴, 그러게.
그렇죠?
나부터 외롭다우.
네?
<laughs>
선생님 무슨 비방을 해야 되지? 자, 또 이상한 소리 하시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난 장군님이 계시니까. <laughs>
헤어진 분들한테 다시 연락이 오게끔 그냥 한번 목소리라도 듣고 싶을 수 있잖아. 마음이 아직까지 애려서 연락이라도 한번 오게끔 할 수 있는 비방 있습니까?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걸 깊게 들어가 가지고 지남철에 되게 하는 비방은 또 따로 있고, 그거는 내가 들어가야 되는 대목이고, 일단 연락이 없다, 끊겼다, 다시 그 사람이 연락이 오든 만날 수 있게끔 해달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비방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우리 요만한 손거울 있잖아. 요만한 손거울 있어요. 거울이 앞뒤면 다 있어도 되고, 뭐 까만색이 달려도 되고 은색이 달려도 되고, 거울이면 돼. 일단 손거울. 자, 거기에다가 사주를 적어요. 예를 들어서 뭐 몇 년, 몇 년도 몇 월 며칠 누구 누구 누구, 그 다음에 여자 몇 년도 생년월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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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을 적어. 그 거울에다가. 그럼 또 색깔도 검은색요, 빨간색요, 파란색요, 보라색요 물어보시겠죠. 자, 색깔은 빨간색 피하시고 검은색으로 적으셔요. 색깔 관계없어요, 크게. 근데 검은색으로 하는 게 좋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적으셔. 적어가지고 물로 가야 돼, 물로. 자, 바다나 강이나 아주 깊은 물이 있으면 더 좋아요. 자, 근데 시간대 언제 가요? 낮에 가면 좀 쪽팔리겠죠, 그죠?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조금 드문 시간대에 가가지고 딱 그 거울을 손을 딱 이렇게 잡고 눈을 감고 마음으로 왜 아무개 누구가 아무개 누구한테 연락이 오고 인연이 끊어진 사랑에 울고 있는 이 인연을 다시 연결시켜 달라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이름을 세 번을 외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게 해주십사 하고 빌고서는 최대한 멀리 깊은 곳으로 그 거울을 뽕당 던져야 돼. 자, 그러고 나면 빠른 사람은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다음 날도 연락이 오는 사람도 있고, 조금 비방이 조금 더 뜨뜨미지근하게 좀 늦게 오는 사람은 보통 한 달, 그 다음에 뭐 대체적으로 일주일에서 보름 안에는 연락이 왔다 그러더라고. 단 지남철 되고 싶고 정말 이 사람하고 끝까지 가고 싶다. 그 나머지 비법은 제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도로 연락이 오신 분들 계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돼요.
일단 연락이 오게끔까지 하는 비방.
네.
한 달 안에 일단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죠.
자, 지금 여기 재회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밑져야 본전인데 거울만 하나 사면 되는데 꼭 한번 해보시고 연락이 왔다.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선생님과 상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